안녕하세요. 중국어로 가는 한문의 저자 김동영입니다. 이번 강의는 418강이고요. 발소의 기본을 두고 파생된 글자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소자는 우리가 11강에서 배웠고요. 어원은 몸통과 다리, 자, 어원은 발족과 같습니다. 여기 그림에 보면 이 부분이 발처럼 보이죠? 그리고 이 부분은 이렇게 보면 손처럼 보이는 부분이 보이고요. 자, 발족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예전에 이렇게 배웠죠? 이렇게 쓴 게 발족이었는데 어디만 다르다? 윗부분만, 이 부분만 조금 이렇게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관련 글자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글자는 정하다 정, 그리고 두 번째 글자는 빙빙 돌다 선입니다. 자, 정한다. 위쪽에 보면 일단은 이 글자에 집면자가 보입니다. 자, 집을 뜻하는 거죠? 집면자가 들어갔고 아래쪽에 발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집면과 발소. 발소는 여기에서 발소는 원래 발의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바르다 정자가 변한 모양이 이렇게 발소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집이 올바르다, 집이 안정적이다, 정돈이 잘 되었다, 집을 어딘가에 정했다, 나는 여기서 살 거야. 자, 또는 의견을 우리가 여러 사람의 의견이 다른데 의견 하나로 통일을 시켰다. 의견을 하나로 모았다, 정했다. 자, 우리가 생활 속에서 볼 수 있는 단어는 예정 또는 결정. 우리 이렇게 결정했어요. 자, 앞으로 이렇게 될 예정입니다 할 때 쓰는 단어에 정자로 사용이 되고요. 그 다음 글자는 빙빙 돌다 선. 자, 여기에 보면 나부끼다 언자가 있습니다. 나부끼다 언자는 우리가 312강에서 배웠었는데요. 거기에 보면 자, 제가 그림을 이렇게 가져왔었죠. 여기에 보면 깃발, 네모난 깃발을 펄럭이고 가는 사람 뒤에 많은 사람들이 이 깃발만 보고 졸졸졸 따라오죠. 깃발은 네모나니까 글자에 네모 방자를 써주고요. 그 다음에 뒤에 따라오는 사람들. 그래서 글자에 가보면 이렇게 네모 방자에 뒤에 졸졸졸 따라오는 사람들. 자, 나부끼다 언이다고 그때 배웠었습니다. 다시 앞쪽으로 와서 보면 나부끼다 언자가 세월이 지나면서 음이 무엇으로 바뀌었다? 선으로 바뀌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선자로 보시면 되겠고, 나머지 뜻을 나타내는 부분은 그러면 어디에서 왔겠다? 발소에서 왔겠다. 자, 발에서 어떤 의미가 왔다? 빙빙 돌다. 우리 하늘에 새가 사냥을 하기 위해서 제자리를 빙글빙글 돌죠? 자, 그런 걸 보고 우리는 빙빙 돈다. 자, 비행기가 착륙을 할 수가 없는 상황에서 여러 비행기들이 내릴 때 선회비행이라는 걸 합니다. 한 바퀴 돌고 와서 내릴 준비를 계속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정하다 정, 빙빙 돌다 선을 배웠습니다. 자, 다음 글자는 분명하다 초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주추톨 초. 자, 위에 보면 나무 목자 두 개가 보이는데요. 나무 목자는 수풀림자입니다. 자, 나무가 많은 모양을 얘기했었고요. 여기에서는 회초리로 다리를 때린다 그런 뜻인데요. 여기에 보면 나무 목자 두 개와 아래쪽에 발소자. 그러니까 회초리로 다리를 마구 때린다는 거죠. 잘못된 점을 가리키는 겁니다. 지금이야 우리가 회초리를 사용하지 않지만 옛날에 잘못한 게 있으면 서당에서 회초리로 많이 맞았었습니다. 그래서 네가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분명하게 알려준다고 해서 분명하다 초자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는 주춧돌 초입니다. 한문은 뜻과 의미이기 때문에 오른쪽에 보면 분명하다 초에서 의미 초가 왔고요. 뜻을 나타내는 부분은 왼쪽에 보면 돌서자가 있습니다. 자, 그 돌로 무엇을 했다? 주춧돌을 세웠다. 자, 주춧돌이 무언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게 땅이면 이 땅 위에 건물을 지키기 위해서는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돌을 올려놓고요. 그 위에다가 통나무로 되어 있는 나무를 이렇게 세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한다? 지붕을 이렇게 세워서 집을 만든다. 자, 땅에서 이거를 띄우는 이유는 뭘까요? 그렇습니다. 만약에 이 나무가 땅에 직접적으로 닿으면 나무가 빨리 썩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땅에 흙이 닿지 않도록 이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돌을 먼저 놓고 그 다음에 나무를 세우면 나무가 썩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이 돌을 보고 우리는 주춧돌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돌석자에서 주춧돌이라는 의미가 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초공사라는 말을 할 때 이 단어를 쓰는데요. 말 그대로 처음에 하는 공사다. 처음에 이거부터 해야 건물이 올라가죠. 자, 그래서 우리가 분명하다 초, 주춧돌 초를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418강에서 발소의 기본을 두고 파생된 글자를 배웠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